기회창이라고 해서 운동 후에 삼십 분 이내에 영양 섭취를 하면 근합성이 더 좋다라는 얘기가 있어요. 근데 이건 반은 맞고 반은 틀려요. 탄수화물 같은 경우에는 글리코겐 회복이 더 잘 돼요. 하지만 하루에 운동을 두 번 하는 경우에만 추천을 해요. 단백질 같은 경우에도 근합성률이 증가를 해요. 하지만 크게 봤을 때는 좀 미비하죠. 그러니까 운동 후에 단백질을 섭취를 해요. 그러면 근합성률이 증가를 하죠. 근합성이라는 것은 단기간에 일어나는 게 아니에요. 굉장히 긴 시간 안에 이루어지죠. 그렇기 때문에 운동 후 삼십 분 이내에 너무 집착할 필요는 없어요. 그 이후의 영양 섭취도 중요하다라는 거죠. 저녁 운동 후에 단백질만 섭취를 해도 무방해요. 수면에 방해가 되지 않는 선에서 섭취를 하면 좋고, 꼭 탄수화물이 필수는 아니기 때문에 그냥 소화가 깔끔하게 잘 되는 단백질만 섭취를 하셔도 무방합니다. 단 운동이 격렬하게 끝나는 크로스핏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진정 후에 섭취를 하는 게 좋아요. 카제인보다 육천 단백질 섭취하는 게 좋고 사십 그램 정도 섭취를 하시면 좋아요. 그리고 그 다음 식사인 아침 식사도 중요한데 아침 식사에서 보통 단백질 섭취가 떨어져요. 그렇기 때문에 닭가슴살이라든지 보충제라든지 이런 것들을 추가해주면 좋고, 아침 식사를 잘 못하시는 분들이 계세요. 그런 분들을 위해서 그냥 귀리 파우더, 단백질 보충제, 우유, 물 이렇게 섞어서 식사 대용으로 하셔도 좋습니다.